부자가 되는길 제1편. 부자가 되는 방법으로는 남의 말을 잘 들으면 됩니다. 우리 속담에 어른 말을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긴다 는 말이 있습니다. 어른이 시키는 대로 하면 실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이익도 생긴다는 뜻이지요. 그럼 경청이란 무엇인가요? 가끔씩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외모가 출중하지도 않고 옷도 평범하게 입는데 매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남녀관계를 떠나서 사람 자체가 괜찮은 느낌이 듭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다른 사람들도 비슷하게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맞아, 그런 사람은 대화가 잘 통해. 내 얘기를 진지하게 들어준다는 느낌이랄까. 나는 어색한 분위기에서는 말을 많이 하는 편이 아닌데 그런 사람이 있으면 말을 많이 하게 되더라. 다들 고개를 끄덕이네요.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경청만 잘해도 매력적인 사람으로 평가받는 세상이 된 것이지요. 선현들의 글종. 네 마리의 말이 끄는 빠른 마차라도 혀의 빠름에 미치지 못한다는 뜻이지요. 그만큼 말은 한번 내뱉으면 빨리 퍼지고 또 취소할 수도 없으니 조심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부자들은 평소 능변을 싫어한 이유 중 하나는 가볍고 매끄러운 언어 사용으로 내가 한 말들이 약해지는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처세술의 하나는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역지사지와 상대방의 말을 진심으로 받아들이는 경청이 아닐까요? 동지간에도 가족간에도 조급한 판단으로 마음에 상처를 주는 말이 되지 않도록 심사숙고하는 자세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 가장 좋은 대화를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경청입니다. 그 경청에 3단계가 있습니다. 1단계는 귀로 듣는 것이고 2단계는 눈으로 듣는 것이며 3단계는 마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제1단계, 귀로 듣는 것입니다. 대화 상대를 집중하여 보고 불필요한 잔 동작을 없애며 진지하게 몰입하는 것입니다. 상대가 내 경청을 느끼도록 지나가는 사람도 뭐 그리 재미있을까 한 번 더 돌아볼 정도로 들어줍니다. 고개도 끄덕이고 네, 그렇군요 하고 추임새도 넣어줍니다. 온몸으로 들어주는 것입니다.
제2단계, 눈으로 듣는 것입니다. 상대의 진정한 의도와 마음에 빠지는 것입니다. 얘기를 들으면서 속으로는 다음에 이런 말을 해야지, 이건 틀린 소린데 하지 말고 눈을 빛내며 듣는 것입니다. 이런 몰입은 대화를 더욱 멋지게 만듭니다. 제3단계, 마음으로 듣는 것입니다. 정말 어려운 단계입니다. 정말 상대의 말을 긍정한다면 내 신념을 바꿀 각오를 하고 듣는 것입니다. 대개 사람들이 2단계까지는 잘 구사합니다. 그러나 3단계의 경청은 배우자에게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하물며 적에게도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만일 예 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우리는 천하를 얻든 동지를 얻든 매일매일 진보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좋은 예로서 다산 정약용이 강진으로 유배되었을 때 형인 정약전에게 쓴 편지에 주막집 노파 이야기가 나옵니다. 천주교 신자의 곡사범이라 그런지 하루 종일 대화의 상대가 없던 그에게 주막집 노파가 말을 걸었습니다. 나으리께선 글을 많이 읽으신 분이니 감히 여쭙습니다. 부모의 은혜가 같다고는 해도 제가 보기에는 어미의 수고가 훨씬 더 큽니다. 그런데 성인의 가르침을 보면 아버지는 무겁고 어머니는 가볍게 여깁니다. 성씨도 아버지를 따르고 상복도 어머니는 더 가볍게 입습니다. 너무 치우친 것이 아닌지요. 아버지께서는 나를 낳아주신 분이 아닌가. 어머니 은혜가 깊다 해도 세상에 처음 세상에 태어나게 해주신 은혜가 더욱 중하기 때문이네. 제 생각은 다릅니다요. 초목으로 치면 아버지는 씨앗이고 어머니는 땅입니다. 씨를 뿌려 땅에 떨어뜨리는 것보다 땅이 양분을 주어 기르는 공은 더욱 큽니다. 아무리 그래도 밤의 씨앗은 자라서 밤이 되고 벼를 심으면 벼가 되는 거라네. 이처럼 몸을 온전하게 만드는 것은 모두 땅의 기운이지만 마침내 종류는 씨앗을 따라 가는 것이네. 그래서 옛날 성인께서 가르침을 세워 예를 만들 적에도 아마 이 때문에 그랬던 것이야. 아무튼 할멈, 내가 오늘 크게 배웠네 그려. 자네 말도 참 옳으이. 이처럼 다산은 노파의 말도 소중히 여기고 귀담아 들어주니 후대에 큰 이름을 남기고 둘도 없는 큰 부자가 되지 않았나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내가 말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도반 동지간의 충고에 귀 기울이며 들어줄 수 있는 자세는 절대 필요한 것이 아닐까요?